아, 좋다.
벌써.
아, 벌써 뭔가 신나요. 와, 저 진짜 높은데요, 형님? 저 건물?
저 어디? 저기?
교회예요?
교회 같은 거?
저 교회예요?
어, 교회 같은데요. 저 위에 십자가 보이고.
와, 진짜 크다, 건물.
너무 길들여졌어.
아, 건물이 아니, 워릭 되게 큰 동네였네요.
네, 되게 커요. 여기. 톱에 너무 길들여졌어.
아, 헝그리 잭스. 브리즈번 가면 헝그리 잭스 갈 거예요.
공차도 가야죠.
공차, 스벅.
차 가다가 퍼지면 안 되는데.
지금은 주유소에 도착했어요. 잠깐 기름 넣어야 돼가지고 잠깐 기름 넣어야 돼서 주유소 왔습니다. 아, 벌써부터 도시의 냄새가 가득한데? 브리즈번 이제 한 100km 남았거든요? 와, 화장실이 난리가 났네. 와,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와, 이렇게 도시스러운 화장실이 있네. 와, 루나. 이게 도시의 맛인가? 어떡해요. 고작 주유소에 왔을 뿐인데. 아, 도시의 냄새, 주유소의 냄새. 어떡합니까? 설레 죽겠네. 아니, 코가 왜 이렇게 빨간 거야? 이제 시티까지 브리즈번까지 한 1시간 남았거든요? 이거 햇빛을 하도 맞아가지고 머리가 다 으스러지더라고요. 형님도요?
맞아요, 맞아요.
형님도 혹시 으스러져요?
머리 좀 색이 변해요.
머릿결
색도 변하고 머릿결도 좀 안 해요, 관리.
관리 어떻게 하세요? 아, 진짜요?
네.
저는 이거 끝에가 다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발라줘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안 발라요. 귀찮아가지고. 와, 버스 다닌다.
아, 버스도 있네.
신기하다.
도시 왔다.
와, 버스가 다니네. 와, 잠깐만. 차선이 이렇게 있다고?
<laughs>
대박. 이렇게 쪼개지는 차선이 있다?
마스크
아,
매연이 느껴져 이제.
확실히 매연,
매캐한 매연이 나의 코를 앱싸하게.
확실히 쾌쾌하다.
굉장히 행복하다고요?
<laughs> 그치? 사실 스탠소프랑 별로 달라진 건 없어. 보여줘야겠다.
사실 보면 끝도 없이, 하지만 달라진 거는 매연 냄새가 난다는 거.
느낌 왔어요?
네, 느낌 왔어요. 이거 뭐야?
아, A마트 있구나.
여기 뭐야? 맥도날드 난리 났어. A마트는 뭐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기차가 다녀. 어떻게 해요 진짜? 미쳤다. 이제 좀 뒷배경이 도시 같아요. 도시 임박. 이게 지금 데이터 터질까요?
당연히 포지죠.
아, 미치겠다.
여긴 도시라고요, 도시.
미치겠다, 도시. 아니, 이렇게 고정이 되는 좋은 방법이 있었네.
그렇게 편하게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콜스 간판을 봤어요. 봐버렸어. 와, 사람들 자전거 타고, 와, 버스, 버스, 버스. 이건 찍어야 되는데. 와, 버스. 찍었다, 드디어.
드디어.
버스, 와, 버스.
다 왔다.
버스가 있어, 세상에. 버스 정류장, 와. 버스 정류장 봤어요.
아, 여기 마운틴 쿠사가 유명해요.
마운틴 쿠사가 뭐예요?
여기에서 큰 산.
산이에요?
마운틴 쿠사. 거기에 이제 정상 올라가면은 차 타고 올라갈 수 있는데, 올라가면 거기 커피 마시는데도 잘 돼 있고, 그린 티 라떼가 맛있다 그래서
네. 브리즈번 시티가 한눈에 보이나요?
한눈에 보이죠.
근데 산은 또 산에서 내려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아,
<laughs> 아, 근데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또 차 있으면 가겠는데.
근데 진짜 날 좋을 때 브리즈번이 한눈에 보여요. 근데 난 갔을 때 비 와가지고 그때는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괜찮더라고.
네. 근데
아니, backpackers 한 번도 안 잡았죠?
저 시드니에서 갔을 때 한 4일 정도 있었는데.
아, 그래요? 백패커에서 막 하더라고, 애들 사랑을.
아, 진짜요?
어, 그 혼성인데 사람 데려와가지고 사랑을 나눈,
아, 진짜요? 아, 신기하네. 유러피안들이요?
유러피안들이요.
와, 멋있다. 요거다, 요거다.
두 번째 출구입니다.
아, 맞다.
다 왔다. 미쳤다. 와, 잠깐만. 저게 도시구나.
이게 브리즈번이구나.
저거구나. 건물이 저렇게 높을 수가 있네. 이야.
차도 많이 보이는 거 알죠?
아니, 그나저나 왜 옆에 소가 없죠?
소?
이제 소 없을 때 됐나?
이제 없죠. 차밖에 없어요, 이제.
아, 소 한번 타고 왔어야 되는데.
차가 진짜 부쩍 많아졌죠, 지금.
와,
이제 시티 내부로 들어갑니다.
이제 코로나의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이야, 건물 예쁜 거 봐라.
와, 운동하시는 여성분 되게 오랜만에 보네.
아, 확실한 거는 마스크를 낀 사람이 있네. 저 사람처럼.
제가 이제 동양인답게 마스크 쓰고 다녀야겠어.
나도 city 내부 들어왔으니까 마스크 좀 착용해야 되겠어.
네.
선진 시민 의식으로.
그럼요.
또 ugly Korean 되면 안 되니까요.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많이들 안 쓰고 다니네요.
금스크인데 금스크 지금.
제가 스탠소프에서는 안 써도 합법인 거 알겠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좀 위험하지 않나? 브리즈번에 좀 많지 않아요?
많죠. 여긴 조금 위험한데.
근데 확진자가 호주는 하루에 몇 명씩, 50명인가? 되게 조금씩밖에 안 늘더라고요, 저녁에. 전 지역에.
그러니까 아마 좀 애들이 검사를 안 하는 걸 수도 있고, 우리는 또 안전불감증이 있잖아요.
아, 네. 사람들 공원에서 그냥 노는데요?
수소분 공원 못 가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지금 목적 없이 나돌아다니면 안 된다.
아, 근데 운동은 가능해요. 1인에서 2인.
아.
근데 park는 수습은 다 막혔는데 이런 거 자전거 타고
야, 따릉이.
따릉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너무 높아갖고.
이 앞에 강이에요, 이제. 그 유명한
유명한 강이에요?
강인가?
도 안 하고. 출근 안 한다는 게 되게 좋네요. 배추를 안 따도 된다는 게.
그러니까요. 지긋지긋한 배추.
여기 또 거의 시드니급으로 크긴 하네요.
그래도 나름 나름 브리즈번이에요.
빅도시. 네. 도착. 맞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아.
조심 조심.
Where did this come from?
Queensland, Stanthorpe.
Ah, were you doing farm work?
Yeah.
Was it good?
Not good.
What was you <laughs> terrible?
Terrible. Terrible.
What was you doing?
Picking wombok and strawberry.
Have you got Australian phone number?
Phone number?
Yeah.
0404.
Yeah. 736.
Yeah.
And your email address, please?
LOMMY
Say again?
L O M M Y N A V E R dot com dot com.
Yeah. Bah. Oh, yeah. Dot com. If you go near Coles, so you go across the road there, on the corner, next to Coles, there's a place called Tiger Eye.
Yeah.
It's only takeaway.
Good.
Uber? Do Uber?
Uber?
Yeah.
Uber Eats?
Yeah, Uber Eats.
Yeah.
That's easy.
아. 자, 지금 저는 백패커스에 도착했고요. 이제 짐을 풀고 나가볼 생각인데. 이야.
이거구나. 이게 도시구나. 그래, 이게 도시지. 이게 도시지. 자, 여기가 내 방이고 여기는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룸하. 지금 여기가 내 자리인데 이거 캐리어 하나, 보드 하나, 그리고 여기 아래 침대, 내 침대. 혼성인데 남자밖에 없는 것 같네요. 짐을 보니까. 아쉽다. 아니, 아쉬운 게 아니라 남자여서 좀 더 편할 것 같고요. 지금 다른 애들은 다 캐리어가 없어. 지금 나만 캐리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일단 저는 오늘 아침에 일도 갔다 오고 여기 브리즈번까지 오느라 조금 피곤하네요. 그래서 밥을 먹고 대충 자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 오면 이거는 뭔지 정체를 모르겠는데 이거랑 이거 베개 커버 주는데 내가 씌운 거거든. 그리고 이것도 정체불명의 뭔가를 하나를 줘요. 거기에다가 이거 지금 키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 키인데 지금 이거 키 하나 주거든요. 그래서 2박 3일에 64불. 내일 이제 아침부터 일어나서 브리즈번 본격적으로 한번 탐험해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뭐 좀 사먹고 자야겠어. 잘 수는 없지. 왔는데 돌아다녀 볼까? 모르겠어. 지금 보면 여기 2명, 저기 2명, 여기 2명, 여기 2명, 뭐 여기 2명 이렇게 있을 수 있어. 그 확실히 코로나 때문에 여기 또 social distance를 잘 지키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이고, 밥을 사 먹으러 가볼 갑숑. 아니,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진짜로. 이거 횡단보도 없으면 무단횡단 죽어도 못하겠는데? 와, 따시. 왔다. 드디어 워킹홀리데이 하는 것 같은데요? 신나네. 이거 뭔가 신나네. 어떡하냐? 아, 홀라라 홀라라. 아, 어디서 치킨 냄새 나는데? 아, 치킨 먹어야겠다. 안되겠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네온사인 간판이 있어. 네온사인 아니면 몰라. 미안하지만 간판이 있어. 빛나는 간판. 저는 지금 저기 있는 콜스에 가고 있어요. 콜스. 콜스 알아요? 이게 스탠소프에는 없거든요. 콜스에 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콜스 진짜 오랜만이다. 대박. 미친 것 같아. 콜스에 간다래. 아, 와, 여긴 뭐야? 음식 먹으러 잠깐 나왔는데 되게 뭐 거대한 건물이 있네. 이야, 이게 도시인가? 미쳤네. 이야.
여기 스시집에서 먹자. 스시집. 뭐 먹냐? 뭐 먹지? 돈 많이 벌었으니까 여기서 한 20불만 쓸까? 아니다, 포기했어. 포기했어. 저기 말고 조금만 조금만 더 둘러보고 사보자. 조금만 더. 이야, 느낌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세 개가 있네, 느낌이. 이야, 느낌이 아주 야무지다. 아니, 더워 죽겠다, 야. 더워 죽겠어요, 님들. 이거 스탠소프는 추워 죽을 뻔했는데 여기는 더워 죽어서 마스크도 못 쓰겠네. 그래도 써야지. 소리가 잘 들리려나 모르겠다. 여기 도시 시끄러워가지고. 내일 어떻게 마스크나 하나 사볼까? 마스크래, 마이크. 야, 햄버거 세트 하나 시켰는데 15불을 달라고 하네. 기다려보자. 여기 지금 노래 나와서 저작권 걸리거든? 안 돼, 이거. 자, 음식은 일단 여기서 샀고. 야, 이게 시티인가? 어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티에 살면 이런 시끄러움은 어쩔 수 없는 건가? 싶다가도 너무 시끄러운 것 같기도 하고, 또 backpacker가 지금 사는데 너무 불편해, backpacker는. 그래서 빨리 시드니로 넘어가서 편안한 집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지금. 자, 햄버거 샀다. 햄버거. 이거 직원이 추천해준 메뉴고요. 9.25불. 9.25불인데 이 콜라가 4불. 근데 거기 2불 추가해가지고 그 햄버거 좀 사이즈 큰 걸로 시켰거든요. 이거 이제 숙소 들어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시티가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 이 뒤에가 밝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 시간이면 스탠소프에서는 난리 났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도 영상을 밖에서 찍을 수 있다는, 밖에서 찍는 게 중요해. 밖에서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거랑, 그리고 또 안 좋은 점은 마스크가 필수잖아. 아니, 내가 지금 핸드폰이 아이폰이거든요. 이 Face ID가 안 돼. 계열받아. 와, 아니 진짜로 더워 뒤질 것 같아서 못 끼겠어. 그래도 껴야 되는데 지금 밥 먹어야 되니까 안 껴도 되지. 짠스. 지금 진짜 경제관념이 박살난 게 뭐냐면 이거 이거 합쳐서 15불이거든? 15불이면 딸기가 8트레이, 딸기가 8트레이에 배추를 45분을 따야 돼. 와, 이렇게 생각하니까 미치겠네. 와, 솔직히 딸기를 8개 따는 거는 괜찮은데 배추를 45분을 딴다? 미치겠네. 한 개에 45불을 태워? 45불이래. 한 개에 15불을 태워 이름이?
많이 컸다. 오늘은 이거 먹고 잘 거예요. 이제 내일은 city 한번 나가보려고. 지금 저기 고층 빌딩 많이 보이는 저쪽이 city인데 저쪽 한번 나가볼 예정입니다. 내가 지금 있는 데는 좀 city보다는 외곽 느낌이 좀 강해. 아이고, 잠깐만. 이거 버거 난리 났는데? 뭐가 이렇게 두껍냐? 난리가 났네? 아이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두꺼울 수가 있냐? 이야, 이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디 한번 city에서 먹어보는 첫 meal 음식, 버거 어떨지 한번 먹어보자고. 이거다. 이야, 이야, 햄버거 잘하네. 맛있다. 자야겠다 이제. 룸바. 내일은 이제 city 나들이로 한번 찾아볼게요. City 나들이 let's go.